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 펩트론으로 좀 인사드리는데요. 어제 이 펩트론이 20만 9,500원이라는 이 신고가 기록함과 동시에 더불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이 20만 1,500원에 이 정규장에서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우리가 5월 초부터 이 지속적으로 이 상승 흐름을 탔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지금 5일선 그리고 이 11선이 지지를 꾸준히 유지했다라는 점이에요. 자, 5일선 주항, 자, 그리고 11선 검정이에요. 지금 5일선, 11선이 지지를 꾸준하게 유지를 했다라는 점인데, 오늘 장중에 이 기존 고점까지 돌파를 하면서 이 추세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돌파했던 이 매매 전략에 따라서 지금 메이저 수급들도 유입됐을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요. 우리가 지금 외인 수량을 보면요. 자, 보세요. 지금 눈에 띄는 이탈이 없습니다. 눈에 띄는 이탈이 없어요. 이 말인즉슨 지금 주도 세력이라 불리는 이 외국인들도요, 지금 상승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 신뢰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이 외인 수량 더불어서 최근에요, 이 바이오 그리고 이 제약 섹터 지금 종목들이 다시금 어떤 순환매 흐름으로 자연스럽게 편입이 되면서 오늘 펩트론이 어떤 다시금 상승하는 데 있어서 큰 견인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펩트론 이 치매 치료제죠. 이 PT320, 이 PT320 임상 관련해서 지금 어떤 글로벌적인 시장 확대 기대감으로 인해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오르게 된 건데, 지금 국내에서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이요, 이 한국 바이오는 맨날 연구만 하다가 망하지 않나요? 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절대 펩트론은 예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펩트론은 절대 예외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절대 말만 하는 바이오 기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치료제도 직접 만들죠. 그리고 이 플랫폼 기술도 가지고 있고요. 자, 무엇보다 이 FDA 임상 진입으로 이 글로벌적으로 지금 판로를 굉장히 넓게 개척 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주 중에서도 굉장히 희귀한 실행력 있는 기술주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최근에 이 기술 수출 관련해서 어떤 빅파마들과의 이 협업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이제 제기가 되면서 최근에 이 기대감이 그동안 주가에 굉장히 선반영이 됐죠. 그래서 지속해서 이렇게 주가가 계단식 상승을 해온 건데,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요, 이 해외 제약사들과도 어떤 기술 이전 협상 그리고 공동개발 이슈가 계속해서 재부각되면서 지금 펩트론이 기술주 프리미엄까지 부여를 받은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가격이죠, 20만 원대에 안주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해서 이 펩트론 재료와 일정들 예의주시하면서 우리가 30만 원, 40만 원까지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이 바이오 산업을 지속적으로 이 지원하겠다는 이 정책을 내세우면서 지금 수혜 기대도 받고 있단 말이에요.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래서 최근에 이 치매 국가 책임제 강화, 그리고 이 K바이오 육성 정책이 연달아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그래서 연달아 지금 발표를 하면서 이 바이오 소형주들 그리고 이 신약 개발사들에 대한 이 관심이 폭증을 하면서 이러한 어떤 정책적인 흐름들 속에 이 펩트론이 정책 수혜주로 또 이번에 편입이 됐어요. 정책 수혜주로 이번에 또 편입이 됐는데 지금 최저점 대비, 자 보세요. 우리가 최저점 언제였어요? 2월 25일이었습니다. 지금 최저점 대비 이 85,000원 2월 25일, 자 최저점 대비 지금 2배 이상 상승했어요. 2배 이상. 5월 19일, 오늘 5월 20일 오늘까지 2배 이상 상승한 이 차트 모양에서 우리가 지금 신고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자 기술적인 어떤 추세 매매가 유입이 되면서 자 최근에 이 대형 바이오 종목들이 차익 실현한 이후에요. 지금 돈이라 불리는 이 수급들이 어떤 중소형 성장 바이오로 이동하는 지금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굉장히 이동하는 구간인데, 그래서 펩트론이 이 흐름 속에서 자 상대적으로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저평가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저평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자 테마로 편입된 이 수혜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보세요. 우리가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면 자 최근에 이 5거래일간 강력한 어떤 상승세와 더불어서 자 기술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신고가 이후에 항상 그래왔듯이요, 매물을 소화하는 구간 그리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은요, 자 욕심보다는 전략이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거예요. 욕심보단 전략이 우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요 이 지지선을 체크하면서 이 분할 접근으로 다음 상승 파동의 주인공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확실하게 드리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펩트론이 다시 한번 이 20만 1,000원을 돌파함에 있어서 우리가 앞으로요 이 손실은 최소화하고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가 오늘 대응 전략과 그리고 우리가 주주로서 주의해야 될 사항까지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지금 기존 고점이었죠. 지금 20만 9,500원, 지금 20만 9,500원 부근이 자 향후에 지지선으로 작용한다라고 하면 자 앞으로 우리가 21만 원 그리고 22만 원 이렇게 순차적으로 목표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요 이 21만 원, 22만 원 구간에서 진입 전략으로는 자 19만 7천 원 그리고 20만 원 구간에서 우리가 지지를 확인한 후에 자, 분할로 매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만약 내일장에서 이 신고가 돌파를 만약에 실패를 하고 나서 자, 단기적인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자, 19만 9,500원 아래로 종가 이탈하게 될 확률 높습니다. 그러면 이 19만 9,500원 아래로 종가 이탈하게 되면 자, 어떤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 높을까요? 단기적인 매물 출회 가능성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18만 5천 원 그리고 이 18만 7천 원 지금 이 구간에서요, 단기적인 어떤 지지 구간 테스트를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단기적인 지지 구간 테스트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 보수적인 전략으로는 이 눌림목 꼭 확인하시고 접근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18만 2천 원을 이탈한다라는 기준으로 이 구간에서 우리가 이탈하게 되면 뭐예요? 물량 정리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요, 지금처럼 이 신고가 흐름은 자, 상승 추세의 강한 신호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면 되고요. 특히 이 전고점을 강한 거래량을 동반으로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 자, 앞으로 재차 상승 여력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요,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리스크 요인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주분들 집중해 주세요. 자, 비단 이 펩트론뿐만 아니라요, 어느 종목이나 이 신고가를 돌파한 직후에는 자, 단기적인 어떤 차익 매물 자연스럽게 나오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지지력을 이 테스트하는 구간에서 분명히 흔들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흔들릴 수 있으니 꼭 비중 관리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펩트론 지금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계좌 규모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대응 전략과 그리고 리스크 요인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해요? 자, 상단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펩트라고 두자 문자 남겨주세요. 펩트라고 두자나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이 대응 전략과 그리고 우리가 주주로서 이 주의해야 할 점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내일장부터 바로 대응 전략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점 타이밍 잡아 드릴 거예요. 어느 구간에서 매수해야 되고 어느 구간에 매도하셔야 되는지 제가 가격 안내도 드릴 거예요. 타점 타이밍도 잡아 드릴 거라는 건데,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 결국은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그래서 저 김 대표 이 부분 감안해서 타점 타이밍도 지속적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저에게 펩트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속하게 입장하셔서 펩트론 정말 중요한 구간 실시간 대응 관망 우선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우리 주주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하단에 우리 링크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 링크가 핸드폰으로 보내실 필요 없이 바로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인데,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지금 보시면 제가 앞전에 촬영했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고 버튼이 보이시죠? 이 더보기를 자 누르시면요. 자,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이라는 이 문구가 보이실 거예요. 말씀드렸던 대로 핸드폰으로 보내실 필요 없이 바로 이 링크 클릭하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링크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010-2485번 5434로 바로 문자 보내기. 이 버튼 클릭하시면요, 바로 문자 저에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도 꼭 활용하셔서 펩트론 정말 실시간 대응 철저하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